안세영의 엄중 경고 선언. 왜 지금 세계는 그녀를 두려워하는가? 앞으로도 절대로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게 나의 임무입니다. 이 한마디가 세계 배드민턴 여자 단식 판도를 뒤흔들었습니다. 우승 직후 환호 대신 경고를 선택한 선수. 지금부터 왜 안세영이 단순한 세계 랭킹 1위가 아닌 절대 강자로 불리는지 그 이유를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2026년 1월 인도 뉴델리 BWF 월드투어 슈퍼750 인도 오픈 여자 단식 결승전. 세계 랭킹 1위 안세영과 2위 왕즈이의 맞대결은 시작 전부터 빅매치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예상 이상으로 일방적이었습니다. 안세영은 단 43분 만에 2대0, 21대 13, 21대 11 스코어보다 더 인상적이었던 것은 경기 내내 단 한 번도 흐름을 내주지 않은 관전 지배였습니다. 이 경기는 접전이 아닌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아직 격차는 크다. 안세영은 코트 위에서 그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우승으로 안세영은 인도 오픈 2연패, 통산 3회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태국의 라차녹 인타논과 함께 여자 단식 최다 우승 타이 기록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기록은 따로 있습니다. 왕즈이를 상대로 한 최근 맞대결 10연승. 세계 랭킹 1위와 2위의 관계에서 이 정도의 일방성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특히 이번 결승은 그 10경기 중에서도 가장 완벽한 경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수는 최소화됐고 수비는 철벽이었으며 공격은 냉혹했습니다. 이제 왕즈이는 라이벌이라기보다 넘지 못한 벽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승 직후 인터뷰에서 안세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들이 어떻게 하면 나를 이길 수 있을지 묻는다면 나는 최대한 지지 않으려고 할 것이다. 이 말은 자신감이지만 동시에 선언입니다. 안세영은 더 이상 도전받는 챔피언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을 기준으로 세계가 움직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는 연속 우승 후 휴식과 여유를 말합니다. 그러나 안세영은 정반대였습니다. 압박감도 있고 힘들지만 끝까지 버티면 좋은 순간이 온다. 이 멘트는 지금의 독주 체제가 우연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안세영은 이번 경기에서 분명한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는 공격에만 집중했다고 말했습니다.
기존의 안세영은 수비의 여왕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이번 인도 오픈의 안세영은 다릅니다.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라켓을 휘둘렀고 상대의 리듬을 완전히 빼앗았습니다. 왕즈이는 반격의 실마리조차 찾지 못했습니다. 수비가 강한 선수가 공격까지 장착했을 때 그 선수는 더 이상 상대에게 선택지를 주지 않습니다. 이날의 안세영이 바로 그 모습이었습니다. 결승전 중반 점수차는 이미 크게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카메라는 웃지 않는 안세영의 표정을 포착했습니다. 작은 실수 하나에도 고개를 젓는 모습. 이에 대해 안세영은 이렇게 말합니다. 실수하는 건 당연히 아쉽다. 중요한 건 그걸 잊고 다음 해야 할 일을 찾는 것이다. 이 대답은 안세영의 멘탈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그에게 상대는 왕즈이가 아니라 완벽하지 않은 자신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기고 있어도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 태도가 지금의 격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우승에 이어 인도 오픈 우승. 2주 연속 최상위 대회 정상. 시즌 초반이지만 여자 단식의 흐름은 이미 안세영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체력, 기술, 멘탈, 그리고 각오, 어느 하나 빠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점은 안세영 스스로가 아직 부족하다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 랭킹 1위가 더 강해지겠다고 선언한 순간, 경쟁자들에게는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경고입니다. 안세영은 단순히 많이 이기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상대를 분석하고 스스로를 업데이트하며 매 대회 새로운 버전을 보여줍니다. 왕즈이를 상대로 10연승을 거두는 동안에도 한 번도 같은 방식으로만 이기지 않았습니다. 이번 인도 오픈 결승은 그 정점이었습니다. 완성형에 가까워진 공격, 여전히 무너지지 않는 수비, 흔들림 없는 멘탈. 그래서 지금 세계는 안세영을 두려워합니다. 우승보다 무서운 것은 각오입니다. 안세영은 인도 오픈 정상에 오른 뒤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다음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이 흐름을 멈출 수 있을까요? 여자 단식의 시대는 지금 안세영의 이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안세영의 독주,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더 깊이 있는 스포츠 분석은 ProAction Spot에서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